얼굴 무슨 일인가요? 왜요? 이상해서? 이상해서? <laughs> 응? 응? 눈이 부셔서? 눈이 부셔서? 블러셔 새로 했나요? 아니요? 오늘 옷이 좀 어두운 걸 입으니까 블러셔가 평소보다 티가 나나 봄? 웃을 때 눈매. 야하! <laughs> 진짜요? <laughs> 아가르르 뭐해서 야. 아? 응, 응. 따. 따. 13년? 13년? 에이, 님들 화살 4개 왜 못 맞췄어? 띵. 와짱. 행. <laughs> 행.